예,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영상을 안 찍을래야 <laughs> 여러분 때문에 계속 찍게 돼. 여러분에 끌려가는 게 아니고, 아우 진짜 어금니를 이렇게 꽉 물어야 된다니까요. 일단은 시장이 아침 오전 시장 좋아요. 1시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은 출렁일 때 안 흔들렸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일단은 얘들이 7,000을 지켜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7,000을 지켜줘서 반등을 하지 않겠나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한 8,000, 7,800에서 8,500을 찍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동 중에 또 영상을 열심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예, 일단 비트토렌트 있잖아요. 비트토렌트는 제가 비트토렌트 사라고 할 때 1차 목표가 10원을 잡았어요. 10원을 잡았는데 지금 보면은 18.8을 찍고 왔거든요. 일단 현재 봤을 때는 김프들이 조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일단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유로 원금만 찾고 끝까지 가든지, 아니면은 50% 털고 끝까지 가든지, 아니면 그냥 존버 하시든지, 그거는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앞으로 비토 질문 금지. 제가 방송에서 따로 언급하지 않는 한 질문 금지입니다. 비트코인 아주 지금 흐름 괜찮아요. 아주 괜찮고, 예, 7200, 7500 사이에서 지금 조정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 하락을 240분봉을 보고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네, 밑지점 7200, 많이 내리면 7160 정도예요. 예, 일단은 7550을 안착을 해야 돼요. 내일 7600에 안정을 하면은, 예, thank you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리가또예요, 그냥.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고, 항상 1시, 5시, 9시 체크하시기 바래요. 일단 일봉을 봤을 때는 한 하루 이틀 더 상승을 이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많이 밀리면 21선인 한 6800. 예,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10일 전후, 그 다음 제가 8일 전후라고 했거든요. 14일날 나스닥에, 예, 그 코인베이스 맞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상장이 아마 확정이 났을 겁니다. 그러한 시기에, 예, 불장을 이끌기 위해서 지금부터 조정이 들어가면 너무 길어요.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만 아세요. 이거 비밀입니다. <laughs> 어쨌든, 예, 제가 그렇게 지금 흐름을 보고 있고, 예, 그렇게 지금 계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마 여러분들 뭐 존버가 답이라는 거 이제 슬슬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도 걱정노, 내려가도 걱정노. 그래서 왕여유, 왕존버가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항상 복무신조 우리의 결의 외치시기 바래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사실 코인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저한테 또 연락 카톡이 막 와가지고 리플 제가 뭐랬어요? 4월, 빠르면 4월, 조금 늦으면 5월 1,000원 간다고 했죠. 리플은 뭐죠, 여러분? 다같이 사랑입니다. <laughs> 리플은 사랑이에요. 제발 그냥 제가 이제는 얘기하고 싶다. 그냥 팔지 마요. 그냥 가져가자고. 진짜. 아, 추매. 그래, 뭐 추매. 제가 소액으로 하라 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안 믿으니까 제가 그냥 리플을 그냥 소액만 여름 휴가비로 담아라 했어요. 근데 리플은 사랑이에요. 그냥 딴 말이 필요 없어. 질문 금지. 앞으로 질문 금지. 일단 여기도 김프가 좀 끼었고요. 예, 눌러주면은 아마 850, 880선을 안착을 하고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이제 1000원 넘어가면 900, 950 내렸다가 이제 1000원은 보기 힘들 겁니다. 그리고 1000원 넘어가면 5원씩 올라가는 거 알죠? 예, 수익이 꽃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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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배기가 됩니다. 짜장면 5그릇 먹으실 수 있으면 제 리플을 <laughs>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일단 여러분들 스텔라 있죠? 스텔라 똑같다고요. 진짜 그냥 묻지 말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그냥 해드리려고 하잖아요. 아니 이 정도 떠먹어 드리면 됐지 뭘 제가 씹어 드릴까요? 예, 제가 대신 씹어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냥 가지고 있어요. 둘이 짝꿍이라고, 짝꿍. 아시겠죠? 이 영상을 또 누군가 보면 또 어떻게 또 조정하겠지. 그렇지만 흔들리지 말라고요. 그 누구도 예, 통제할 수 없는 게 존버입니다. 존버. 지금 시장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 특금법 관련돼서 올해 어떻게 해 먹어야 된다고요, 걔들은. 그러니까 스텔라, 리플 존버 하시고 사고 싶은 사람은 사지 마세요. <laughs> 아까 어떤 분이 댓글은 리플은 본인만의 사랑이에요. 리플 지금 당장 파시기 바래요. 리플은 <laughs> 자코 이웃님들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지만 시아도 있죠. 시아도 보면은 제가 처음에 50원 했다가 막 지지부진해서 제가 40원 내렸지만 결국 다 가요. 가는데 자꾸 여러분들 물어보니까 그래요. 에브리도 다 간다고요. 그냥 가요. 엠블 한번 볼게요. 엠블은 지금 제가 지금 잠시만요. 펜을 잠시 꺼낼게요. 지금 제가 운전 중이어서. 엠블은 보면은 이 지점이 아마 저항을 해줄 것 같아요. 많이 내려오면 60원, 예, 더 내려오면 한 55, 58 정도 되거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엠블도 현재 그냥 뭐 물리신 분들 그냥 보유하세요. 보유하시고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우리 머스크 형이 제가 조만간에 언론 하나 터트리라고 제가 미리 얘기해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도 가요. 이제 목표가는 제가 제시 안 하겠습니다. 그냥 크게 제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익절하라 할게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걸 분산을 해야 돼요. 분산을. 아니면은 저희가 또 도로 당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안 주고, 예, 내립니다. 내리면은 우리는 또 내려가는 거 보고 또 따라가면서 또 매도를 걸어요. 조금 덜 수익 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대처 방법을 해주는 게 좀 현명한 방법이지 않나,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예, 지금 저도 머리가 복잡해요. 예, 복잡하고, 아우, 진짜 연락도 오지게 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고, 제가 때로는 영상이 늦어도 전 영상들을 잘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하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포트폴리오 잘 짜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계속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의지가 되시는 분들은 의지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항상 코인은 올랐다가 내려왔다 반복을 해요. 맞죠? 그래서 제가 어제 새벽에 기억나십니까? 칠리즈 한번 볼까요? 칠리즈 보세요. 어제 바짝, 예, 저 이거 물려 있어요. 물려 있는데 698, 예, 제가 690 걸라다가, 예, 칠리즈 출발한다고 누가 얘기를 해서, 예, 뭐 답장 써주다가 놓쳤어요. 놓쳤는데 일단 뭐 좋은 흐름이고요. 이거 올라타신 분 없으시죠? 예, 탈출하셨으면 탈출하셔야 돼요. 다시 눌러져요. 이런 경우 100에 80은 눌러집니다. 진짜요. 그러니까 제발 이런 데 물리시지 마시고 그냥 일단 칠리즈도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으니까 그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얘기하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저점은 깨지 않아요. 맞죠? 저점은 깨지 않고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7550, 7600 내일 종가로 마감하면은 아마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뭐 여러분들 어떤 걸 매수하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일단은 본인 보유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대처를 잘 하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들어갈 것들은 오늘 약간 조금씩 떨어진 것들 있죠. 예, 하락한 것들. 예, 여기 보시면 하락한 것들 중에 내일 또 반등이 나와 줄 만한 게 있습니다. 제가 뭐 이거 얼마 갈 거예요 이렇게 대충 말씀드린 거 있어요. 잘 기억하시면 그런 것들, 오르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매수하시기 바래요. 항상 분할 매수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사실 뭐 들어갈 만한 거 뭐 내린 것 중에 괜찮은 것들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공개를 하면은 이거 듣고 또 차트가 또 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송 중에 뭐 메모하신 분들은 잘 하셨을 거고, 예, 서로서로 뭐 댓글도 보시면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그래 댓글은 뭐 모든 사람들이 그 많기 때문에 다 보지 않아. 그래서 한 번씩 보시면은 제가 거기에는 뭐 어떻게 어느 정도 금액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하시고, 점심 맛있게 드시고, 어쨌든 리플은 사랑이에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 제가 또 오후에 월요일에 좀 바쁘네요. 오후에 제가 또 여러분들 곁에 오고, 방송 시간은 다음 영상 때 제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9시 아니면 9시 반입니다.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제가 커뮤니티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사랑이고 여러분들은 저의 사랑입니다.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저는 자동차 코인입니다.